안녕하세요. 배민원이에요? 요거. 아. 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비가 옵니다. 비 소식이 내일 오전까지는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일기예보를 잠깐 보니까 지금 시간이 세 시 십 분입니다. 어제는 비마트에 콜이 좀 웬만큼 있었거든요. 이 시간에 낮에도. 오늘 콜이 많이 없어요. 세 개는 못 갖고 나오고 두 개만 픽업해서. 어제도 그러더니 할증을 또 뺐네요. 어제도 뭐 뺐다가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하더니. 택배차가 보이는데 겹치지 않겠죠? 또 문자가 왔습니다. 다섯 시부터 뭐 다섯 개 하면 또 이만 원 준다는 문자가 와가지고, 네, 다섯 시 오 분이고요. 비마트 건 실크 프로모션 하러 가려고 비마트에서 시간을 좀 보냈거든요. 할증이 붙길래 이제 좀 여유롭게 고르다 보니까 갑자기 할증이 확 빠진 거예요. <laughs> 시간이 좀 늦어졌어요. 요거 다 완료하면은 한 다섯 시 반쯤 될 것 같은데, 비마트 세 개 다 했고요. 칠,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팔 분입니다. 시간이 조금 오버됐네요. 오늘은 진짜 구간 배달 안 받을, 안 잡을 생각이에요. 지난번 영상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아, 구간 배달 진짜 잘못 걸리면 구간 배달 오더라도 하나가 오는 경우도 있어요. 구간 배달이. 그런 거는 잡고, 예외는 하나 있는데 지난번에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구간 배달이 왔는데 가게가 같을 경우, 예, 픽업지가 뭐 같을 경우는 돈 잡아야죠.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에요? 번호가 딴 데 있나 이게? 어, 아니요, 가게마다 번호 위치가 달라가지고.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에요?
그 입장료 가시는 거 맞으신가요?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요?
네.
엄마!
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이 분입니다. 마지막에 다섯 개째를 두 개 남겨놓고 구간 배달을 안 받으려고 했는데 구간 배달이 예, 같은 집에서 오는 바람에 뭐 꿀이죠. 같은 집에서 그냥 픽업을 한 집에서 하면 되니까 프로모션 다 끝내고 가는 중입니다. 지금 금액적으로 한 칠만 원 정도 했고요. 피크타임이 어제도 그랬고요. 여덟 시 조금 넘으면 싹 없어지거든요. 지금 일곱 시가 조금, 일곱 시 오 분이기 때문에 그냥 비마트를 가서 예, 한 타임 하는 게 지금 할증도 붙을 것 같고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고요. 오늘 뭐 한 시부터 네 시까지 또 프로모션이 왔는데 뭐 음식 단가도 안 좋고 콜도 없고 <laughs> 제끼고 비마트만 해볼 생각입니다. 오전에 눈 좀 올 때 할증이 좀 있었는데 아무튼 할증은 빠졌습니다. 비마트에 콜이 없어요. 누가 배차 취소한 거 하나 있길래 냅다 잡았더니만 뒷콜을 안 주네요. 이것도 시간이 지금 임박해가지고 하나만 지금 가려고요. 기상할증이 또 붙었어요. 이게 요즘에 계속 그래요. 저 전에 말씀드렸는데 계속 기상할증을 넣었다 뺐다 합니다. 낮에 제가 이 시간엔 잘 안 나오는데 와, 콜이 진짜 없네요. 원래는 제가 한 시 조금 넘어서 나왔는데 이게 프로모션을 줘가지고 야, 낮에 진짜 콜이 음식 콜도 그렇고 너무 없네요. 뭐 프로모션 접었고, 그리고 갑자기 삼천 원, 아까 오천 원대였거든요. 에이아이로 음식 단가가. 근데 한 두 시 넘어가니까 삼천 원으로 뚝 떨어져가지고 하는 의미가 없겠더라고요.
이놈의 할증은 붙었다가 빠졌다가 뭐 십 분만 해도 <clears throat> 붙었다가 빠졌다가 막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야, 그놈의 프로모션 때문에. 프로모션을 차라리 오전에 주거나 아예 오후에 주면은 그나마 그 할 수 있었을 텐데, 이건 뭐 점심시간 다 끝나고 애매하게 한 시부터 네 시까지를 프로모션을 주는, 아, 이건 또 다른 얘기인데, 제가 뭐 주유를 하는 데가 있어요. 어, 늘 하는 데가 있는데, 요즘에 뭐 날씨도 뭐 오락가락 하니까 그 와이퍼 판매하는 그 아르바이트생인가? 갈 때마다 뭐 다른 친구들이 있는데, 뭐 여자가 있을 때도 있고 뭐 남학생이 있을 때도 있는데, <clears throat> 제 와이퍼가 좀 찢어지긴 했어요. 예, 찢어졌는데 제가 거기서 이만 원씩 주고 그거를 갈 정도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갈 때마다 자꾸 막 스트레스 받고 그 친구도 스트레스 받을 거예요. 내가 아, 저 안 한다고 막 그러고 그 사람 계속 하라고. 그래서 제가 그 토스 거기 만보기도 하고 뭐 클릭을 하면 뭐 십 원씩 주고 뭐, 뭐 오천 보 걸으면 얼마 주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거를 이게 차곡차곡 모아놓은 게 한 만 몇 포인트가 돼요. 근데 거기에 쇼핑 들어가가지고 제가 와이퍼가 떴길래, 예, 거기 보니까 두 개, 두 세트를 주는데 구천구백 원인 거예요. 그래서 만, 제가 한 만 천 얼마가 있었는데 그냥 오늘 질러버렸습니다. 아니, 구천구백 원짜리를 제가 그거 하이브리드야 또 이만 원씩 주고 제가 왜 그걸 왜 해야 돼요. 그래서 아, 스트레스가 너무 받아가지고 그냥 주문해버렸습니다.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한 집 두 배 차인데 고양이 모래가 있어요. 어우, 엄청 무겁네. 칠천 원, 구천 원짜리 나눠진 건데.
연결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보세요?
네?
네, 비마트인데요. 이거 등록이 안 됐다고 그러는데요, 일 층에.
어, 아, 그러면 제가 번호 알려드릴게요. 다시 올라오시면 저희가 인터폰 고장나서 못.
아, 번호 알려주세요.
문이 열렸습니다.
네, 문 앞에 놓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삼 분입니다. 오다가 비마트 또 세 개 잡았는데 두 개는 할증이 없고요. 한 개는 할증이 <laughs> 붙었어요. 오늘도 할증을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데 지금 눈이 내리죠? 네, 아까는 안 내려가지고 두 개가 같은 방향이길래 잡았더니 잡고 나서 조금 있으니까 또 같은 방향 하나 뜬 거예요. 잡았는데 할증이 붙어있어요, 이거는. 사장님, 배달 왔습니다. 맞습니다.